이더리움에 무슨 일이야? 기관 투자자들이 갑자기 몰려들었어. 오십 초 안에 설명해줄게. 요즘 코인판에서 제일 핫한 거? 이더리움 현물 ETF. 드디어 불 붙었어. 딱 하루 만에 일조 원 이상 들어왔다니까? 그것도 단일 기준으로 역대 최대 순유입. 전날보다 네 배 늘어난 규모야. 전에는 일억 구천만 달러 들어왔는데 이번엔 칠억 이천육백육십만 달러. 환율 따지면 일조 백억 원. 그 중심에 누가 있었냐면 당연히 블랙록. 자기네 ETF 이티에이치에이에만 오천억 가까이 유치했어. 그냥 쓸어 담았고 피델리티, 그레이스케일, 프랭클린 템플턴까지 이더리움 ETF 싹 다 동반 유입세 탔다. 이쯤 되면 분위기 심상치 않지? 실리콘밸리의 전설 피터 틸 알지? 이더리움 산기업 비트마인 지분 통째로 삼켰고 나스닥 상장사도 수천억 땡겨서 이더리움 매입 들어갔다. 비트코인만 주인공인 줄 알았지? 이제 이더가 두 번째 주인공이 아니라 진짜 메인 스테이지야. 일조가 들어온 날 이더리움은 mainnet이 아니라 메인 무대였다.